오늘 깁스의 모든 것에 대해 정형외과 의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본정형외과의 임승빈 원장입니다. 꼭 그렇지는 않고요. 대부분의 경우에 골절이 됐을 때는 거의 깁스를 하는 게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골절이 됐을 때가 아니라도 깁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발목이 삐끗해서 걷기 힘들다던가, 손가락이 삐끗했는데 인대가 끊어지고 뼈는 부러지지 않았을 때, 이렇게 이제 골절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인대라든가 근육이라든가 힘줄이라든가 이런 연부 조직이 다쳤을 때 깁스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킬레스건염 같이 염증이 심한데 다리를 절뚝일 정도로 아프거나, 아니면 손목 관절에 염증이 생겼는데 손목을 움직일 때 통증이 많이 심하다, 이럴 때는 움직임을 줄여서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고 또 이제 통증을 줄여주기 위한 목적으로도 깁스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반깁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더 의학적인 표현으로 바꾸면 부목 고정이라고 하고요. 통깁스를 의학적인 표현으로 바꾸면 석고 고정이라고 합니다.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반깁스는 팔이나 다리에 절반만 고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통깁스는 통째로, 그러니까 전체를 다 고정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붕대가 감겨져 있고 발목이 뼈을 때 뒤쪽에만 이렇게 석고가 되어 있으면서 붕대가 감아져 있는 경우에 반깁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주로 초록색으로 보이는, 팔이 부러졌을 때 초록색으로 칭칭 감겨있는, 딱딱한 게 칭칭 감겨있는 이제 그런 거를 통깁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각각의 장단점이 좀 있는데요. 일단 통깁스는 전체를 다 고정하기 때문에 고정 효과가 좋은 장점이 있고요. 반깁스는 절반만 고정하니까 상대적으로 고정 효과는 조금 떨어집니다. 대신에 반깁스의 장점은 조금 더 이제 가볍기도 하고요. 이용하기에 조금 더 용이하고 혹시라도 합병증이 생겼을 때 그냥 바로 풀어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통깁스는 석고로 고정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겁고 무게가 좀 더 많이 나가니까 조금 더 무겁고요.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불편하기도 하고 합병증이나 좀 불편감이 있어서 빨리 풀어야 되는 상황에서 본인이 스스로 풀 수 없고 병원에 가서 풀어야지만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깁스라고 해서 이제 하나의 종류가 아니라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어쨌든 좀 몇 가지 대표적인 것만 좀 소개를 하면은요. 손가락에 고정하는 수지 부목, 손가락에 하는 깁스가 있고요. 손목이나 이런 데가 다쳤을 때 하는 깁스가 있는데, 요걸 이제 단상지 부목 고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단상지라는 거는 팔꿈치 아래쪽만 고정하는 거를 이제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손목은 고정이 되지만 팔꿈치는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예를 들면은 팔꿈치에 골절 또는 인대 손상이 있을 때는 팔꿈치 자체를 고정해야 되기 때문에 손에서부터 여기 이제 위쪽에 있는 팔까지 고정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장상지 고정이라고 말합니다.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발등 뼈가 부러지거나 발목에 인대가 다쳤을 때 이 무릎의 아래쪽까지, 종아리까지만 고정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단하지 고정이라고 말을 하고요. 또 이제 무릎뼈가 다치거나 허벅지뼈가 다쳐서 이제 다리 전체를 고정해야 될 때는 장하지 고정이라는 용어를 이제 씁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갈비뼈가 부러졌을 때 하는 이제 늑골 보호대 같은 것도 이제 어찌 보면 깁스의 종류에 속하고요. 또 이제 아이들의 경우에 성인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우리 쇄골이 골절이 됐을 때는 팔자붕대라고 해서 이렇게 마치 가방을 매듯이 착용하는 그런 종류의 깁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깁스가 있습니다.
기간을 정하는 것도 그 케이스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일단 고정을 오랫동안 하면은 그만큼 오랫동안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대신에 너무 오랫동안 고정하면은 환자 입장에서 그게 불편한 것도 있지만 고정된 주변에 있는 근육을 사용을 하지 못하니까 그만큼 근력이 약화되고 움직이지 못하니까 이제 굳어버리는 경직이 된다는 단점이 있어서 적절한 시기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일단 골절의 경우에는 통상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고정을 하게 되는데 임상적인 판단이 굉장히 필요하고, 팔꿈치 같은 곳은 가능하면 최대한 빨리 풀고 운동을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오랫동안 고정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관절, 그리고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심한 골절의 경우에는 그만큼 오랫동안 고정해서 이제 치유를 조금 더 최대한 많이 시키는 게 중요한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반깁스, 통깁스의 차이라기보다는 그 수상 부위와 정도에 따라서 고정 기간이 좀 달라진다고 보면 되고요. 골절이 없는 인대 손상의 경우에는 통상 이 주 내지 삼 주 정도 고정을 권하는데, 경우에 따라서 통증이 빨리 좋아지면 일주일 미만에 풀어버리고 운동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이 역시도 굉장히 고정 기간이 케이스에 따라서 다양하다고 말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지금 이제 제가 설명드리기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의 임상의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실력 있는 의사가 깁스를 잘 감는다기보다 이 깁스를 감는 게 사실 많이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크게 어렵지가 않지만 숙련되지 않은 경우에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부작용 또는 합병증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신경이 지나가는 위치에 깁스를 너무 쪼이게 감아놓으면은 그 신경이 마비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다리가 골절돼서 깁스를 잘못 감았을 때 신경이 마비가 돼서 발목을 들어올리지 못하게 되는 경우, 또 이제 예를 들면 노인 환자분들의 경우에 피부가 약한데 마찬가지로 푹신하지 않고 너무 딱딱하게 깁스를 대놓으면은 피부에 욕창이 생기거나 피부에 진물이 생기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깁스의 문제가 감아놓은 피부 상태를 관찰할 수 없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깁스를 좀 말 그대로 실력 없는 사람이 대충 감아놓거나 제대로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감아놓으면은 피부 합병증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똑같은 손가락 골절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경우는 새끼손가락으로 대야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손바닥 쪽을 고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손등 쪽을 고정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약간 요런 자세로 고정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골절의 모양이나 특성에 따라서 이제 깁스를 감는 모양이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판단하는 것도 어찌 보면 의사의 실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본정형외과의 임승빈 원장이었습니다.